예, 안녕하십니까. 농부 황소입니다. 예, 오늘은 액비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액비. 액비는 액체 비료이죠. 예, 액체 비료. 비료에는 뭐 화학 비료도 있습니다. 예, 저도 뭐 화학 비료는 사용을 하고 있고, 그런데 뭔가 좀 화학 비료 그러면은 뭔가 좀 자연하고 좀 반대되는 개념이죠. 그래서 저는 점차적으로 이제 친환경적으로 농사를 하고 싶은데, 그래서 이제 이 액비를 만들어서 뭔가 자연 친화적으로 농사를 짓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액비를 이제 만들려고 하는데, 일단 액비를 만들려면, 예, 풀을 좀 비워 와야 되겠죠. 예, 액비를 만들려고, 예, 이런 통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 예, 통은 준비를 됐고, 자, 이제 저는 낫으로, 예, 풀 좀 비워 와서, 예, 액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Let's go!
예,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을 넣어야 됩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꽃이 아닙니다. 중요한 것은 바로 여기입니다. 함께 가시죠. 예, 간신히 살아서 돌아왔습니다. 예, 액비 만들기의 하이라이트 바로 이 부엽토입니다. 예, 흙냄새가 향긋하니 좋습니다.
예, 미생물 냄새겠죠. 자, 이 부엽토에는 그 토착 미생물이 수억 마리가 살고 있다 하죠. 예, 이 미생물을 넣어 주어야 이게 잘 발효가 되고 잘 숙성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제 이 미생물을 넣어 줘야 되는데, 자, 근데 이 봄철에는 풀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죠? 제가 이제 방금 풀을 뜯어 와서 이렇게 통에 담았는데, 풀이 그렇게 뭐 여름철처럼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지금은 제가 처음에 뜯었는 것은 저거 냉이가 자라가지고 조금 막 꽃이 이렇게 피었는데, 냉이 뜯어 넣었고, 그리고 민들레, 저희 밭에는, 복숭아 밭에는 민들레가 아주 많아요. 민들레, 그리고 토끼풀, 크로바도 좀 넣고, 그리고 또 이름 모를 여러 가지 어떤 잡풀들, 넣고, 그리고 우물가에 있는, 그거 자생 미나리, 그런 것들, 그리고 두릅도 좀 넣었어요. 그리고 쑥도 좀 넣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풀들을 넣고, 산약초, 약초 종류가 좋다 해요. 그래서 이제 신선초도 좀 넣었죠, 아까 전에. 그런 것들을 이제 넣어서, 액비를 만드는데, 봄철이라서 여러 가지 일반 풀들은 많지 않고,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냉이, 뭐 미나리, 뭐 신선초, 저 밑에 방풍도 있는데 방풍 뜯으러 가려니까 너무 멀어서 못 가고, 그런 풀들을 한것 집어넣고, 이 미생물 넣고, 참, 그리고 사과도 좀 넣었어요. 먹다가 남았던, 보관이 잘못되어 가지고 조금 부패가 되었거든요. 부패되어도 상관이 없다 그래요. 그런 사과도 넣고, 무 한 덩어리, 냉장고에 보니까 무 요만큼 남았는 게 바람이 들어서 못 먹게 생겼어요. 그래서 무도 한 조각 넣고, 그렇게 해서 액비를 만들고 하는데, 요 부엽토는 미생물이 많이 산다. 미생물 중에서도 토착 미생물, 그리고 내 밭 주변에 있는 부엽토가 내 밭 환경에 가장 잘 맞을 수 있다. 그렇게 이 부엽토를 붓고, 이 부엽토는 뭐 한 줌만 넣어도 된다고 그래요. 뭐 저는 이제 이 주변에 부엽토가 많으니까 조금 좀 많이 넣어 볼게요. 이렇게 부엽토를 넣고, 물을 조금 넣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물을 넣어서, 물부터 넣을게요. <clears throat> 자, 물 넣으러 갑니다. 이렇게 지금 물을 넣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이 액비를 만드는 주 목적은 저 뒤에 이제 고추를 심을 건데, 저 고추밭에 이 액비를 만들어서 이 영양제를 주려고 해요.
지금 이제 뒤에 보시면은 이제 점적 호스를 다 깔았잖아요. 점적 호스를 통해서 이 액비를 물에 좀 희석해서 넣어주면은 이제 고추가 잘 클 것이라 생각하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요 물의 양은 요 정도 그 풀이 깔려 있는 그 정도 높이 자작하게 그렇게 이제 물을 넣어주면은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이 액비만 가지고 고추를 키울 수 있나요? 글쎄요, 있을까요? 제 영상들을, 지나간 영상과 앞으로 이제 만들 영상들을 계속 보시면은 이 액비를 통해서 고추가 얼마나 잘 자라는지 아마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풀을 이용한 이 액비도 만들지만 지금 제가 이제 이 농막 주변에 뒹굴고 있던 이 통들을 지금 다 모았거든요. 그 통 속에는 앞으로 이제 그 골분 액비, 골분이라 하면은 뼈 가루인데 사실 그것을 돈으로 주고 이제 살 수도 있지만 저는 이제 족발, 그죠? 갈비, 이런 것들, 생선 뼈다구, 이런 것들을 이제 잘 말려서 망치로 빻아서, 대충 가루 만들어서 그렇게 그 골분 액비를 좀 만들 계획이고, 그리고 생선 액비, 생선 액비가 질소 성분이 많다고 하죠. 그래서 이제 생선 액비도 만들고, 또 어떤 액비를 만들어야 될까요? 칼륨 성분이 많은 액비를 또 만들면 좋겠죠. 그것은 이제 나무재를 이용해서 또 만들 수가 있답니다. 그런 액비가 있고, 또 어떤 액비를 만들면 좋을까요? 골분은 인 성분이죠. 나무재는 칼리 성분이고, 풀 액비는 질소 성분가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들어있겠죠. 질소가 많은 건 아까 전에 그 생선 액비라고 이제 말씀드렸고, 또 중요한 것은 칼슘 액비. 칼슘 액비가 또 필요합니다. 칼슘 액비는 폐하석을 이용해서 만든다 그래요. 조개 껍데기 좀 구해서, 또 망치로 빻아서, <laughs> 그렇게 액비를 만들면 되겠죠. 그런 식으로 앞으로 이제 이 액비를 만들어서 이 고추 농사, 그리고 일반 채소 농사, 그리고 제가 이제 주작물인 복숭아, 거기에 이러한 액비를 넣어서 보다 또 친환경적으로 그렇게 한번 재배해 보려고 합니다. 네, 이 물도 수돗물이 아니고, 저 산 위에 계곡물을 끌어다가 지금 사용하고 있거든요. 이 물도 친환경적이네요. <laughs> 예, 물을 넣다 보니까 아직 한 가지 덜 넣은 게 있어요. 이것은 뭐 반드시 넣을 필요는 없는 것인데, 제가 이제 감자가 먹다 남은 것들이 좀 있거든요. 이렇게 막 싹이 나 가지고, 예, 이것도 넣어줘도 될 듯 합니다. 이 액비에는 음식물 찌꺼기도 넣어도 되거든요. 네, 요거 감자도 넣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근데 이 감자는 그 토착 미생물 배양하는데 또 사용이 되죠. 예, 토착 미생물 배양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, 아직 저 감자가 많아요. 그 감자를 삶아서 또 토착 미생물도 나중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은요, 액비 만드는 통에다가 감자 조금 넣어 보겠습니다. 예, 물을 다 넣었습니다. 예, 물 넣는 물의 양은 이 풀을 넣는 그 높이까지, 그러니까 풀을 눌러서 자작자작하게 정도까지만 물을 채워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고 기다리시면 됩니다. 예, 날씨가 따뜻할 때는 뭐 한 2주만 되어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, 저는 이제 고추 모종 정식이 이제 4월 25일로 계획하고 있는데, 아직 한 10일 정도 남았습니다. 그리고 고추 정식하고 한 1, 2주 지난 다음부터, 그때부터 이제 액비를 조금씩 조금씩, 처음에는 조금씩 줘야 되겠죠. 그리고 고추가 성장하면서 양을 조금 늘리고, 그리고 고추 꽃이 필 때쯤 그 골분 액비를 주고, 고추가 달리면은 또 나무째 액비도 좀 주고, 그리고 간간히 또 칼슘 액비도 좀 쳐주고, 또 미생물도 만들어서 토착 미생물, 그냥 부엽토를 이용한 미생물도 만들어서 그렇게 고추 재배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물론 또 다른 작물에도 이 액비를 또 한번 줄 생각이고요. 자, 이렇게 오늘은 액비 만드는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해 보았습니다. 다음에 또 친환경 자재 또 만들 예정이 있으니까 그때도 꼭 함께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
웰빙 농부황소TV.